우리 초코 뭐해? 아구 귀여워. 초코야, 엄마 쳐다봐? 하던 거 해. 하던 거 하세요. 베개 안고 뭐 하세요? 응? 웃자. 어구, 졸리다, 졸리다. 눈이 감긴다. 눈이 감기네. 팍 떴어? 눈이 감긴다. 아이고, 대박이야. <laughs> 대박이 왔어? 응. 오늘 대박이. 내 새끼들. 우리 초코. 우리 대박. 어이구. 우리 초코는 졸려요. 눈이 감겨요. 눈이 감긴다, 감긴다. 초코는 졸리다, 졸리다. 점점 눈이 감긴다. 감겼다. 대박아, 초코 자지? 너도 졸려? 아이고, 우리 초코 푹 자. 응, 사랑해.